이런 거 입고 출근할 수 없잖아.
할 수 있지. 이것도 입는데.
<laughs> 왜?
이것도 입는데.
이거는 내가 소개시켜줄 맛집은 수제버거인데, 이게 수제버거 하면 소고기 패티가 떠오르죠.
그쵸?
네. 근데 저는 새우를 진짜 별로 좋아하지 않았는데 메인 새우예요, 새우.
여기 뭔가 특별한가요? 네. 아, 진짜 저 새우 광인데.
새우 강해?
네, 저 대하 좀 있으면 대하 철이잖아요, 대표님.
와. 오.
대하 축제하는 거 아시죠?
몰라.
아, <laughs> 저기 인천 소래포구 쪽 가면 대하가 철이어서 대하 축제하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끼리 한번 얘기했어요. 워크샵을 소래포구로 가서 우리 새우랑 꽃게를 조지고 오자.
얼로 소래포구? 사람도 별로 안 가잖아요, 요즘. 그죠? 언제 가야지 좋아요?
아이고, 대표님이 언제든지 가자 하면 가는 거 아니겠어요?
아니, 언제 시작이에요, 이게?
<laughs> 오, 대표님 이거 영상으로 남는 거 아시죠?
추석 전에 갑시다. 아, 그럼. 추석 전에 갑시다. 자, 먹어보겠습니다. 와, 따뜻해.
아, 그죠, 그죠. 그 맛있는 거 아껴 드시는 편이에요? 먼저 드시는 편이에요?
나 먼저 먹고 없애줘.
천천히 드세요, 천천히.
자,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푹 담가가지고. 우와. 시원한 아이스크림 먹는 질감인데 아이스크림은 아니에요.
크림이랑 에스프레소 원액이랑 같이 먹어야 맛있는 것 같아요. 커피 먹고 땀 닦는 40대 아저씨.
사장님 어땠어요? 음미할 시간도 없이 거의 쫓기면서 먹은 것 같은데?
아, 그쵸. 근데 그 빵의 바삭함이랑 하몽과 야채의 신선함이 진짜 맛있었던 것 같아요.
응. 와, 커피도 맛있지 않아요?
오, 커피도 진짜 맛있었어요. 그 크림이 너무 달콤한데 그 쌉싸름한 에스프레소의 원액 맛을 딱 잡아주니까 엄청 괜찮더라고요.
아, 그 과자. 아, 이 회사 앞에 이런 게 있으면은 매일 아침에 이렇게 딱 에스프레소를 먹으면서 시작할 텐데.
아, 그럼 대표님 사업을 성수로 이전하시면
두 번째 소개할 장소는 비디버거입니다. 비디.
<laughs>
칫솔 하나씩 써보시라고. 네, 제가 파는 거라서 네, 한번 써보세요. 제일 좋아하는 버거라서. 시그니처는 새우버거입니다. 새우버거. 그리고 여기는 프렌치 후라이를 먹어서 되는 데가 아니라 여기는 가지튀김과 버섯튀김, 이걸 프렌치 후라이 대용으로 먹는 거예요. 내가 좋아하는 버거집이라서 그런지 콜라도 맛있어.
아, 콜라는 다 똑같아요, 대표님.
다른 것 같아 진짜.
아이, 뭐, 다르게 뭐가 달라요.
먹어봐, 먹어봐. 달라 달라.
똑같아, 똑같아.
여기 와봐.
너무 맛있다.
성수에서 내가 제일 많이 온 가게가 여기. 원탑. 성수에서 내가 1순위 뽑으라면 여기. 자, 이제 좀 걸어볼까? 소화를 시켜야 또 먹을 수 있으니까.
이런 건 있을 것 같은데요?
이런 거 입고 출근할 수 없잖아.
할 수 있지. 이것도 입는데.
<laughs> 왜?
이것도 입는데.
이거는 뭐 회사 티지. 옷은 살 빼고 사는 걸로. <laughs> 사이즈가 없어. 선물 줘야 될 것 같아. 제가 진짜 제일 아끼는 건데.
저희 대표님이세요. 이 칫솔 회사 대표님이십니다.
칫솔 시원하게 잘 닦여. 대표님 왕타 왕타. 더 줘야 되겠네.
아, 진짜요? 우와. 여기 러쉬 성수점 잘 되겠네. <laughs> 와!
아,
여기 대표님 여기 짬처리를 <laughs> 무슨 말이야?
50m 넘어 줄. 내가 웬만하면 줄 안 서는데, 아, 지금 더워서 아이스크림 땡겨. 와, 이 콩까지 맛있어.
아, 역시 성수라서 진짜 힙한 뭐 이런 게 많네요. 오, 엄청 힙한데요, 대표님?
여기 페이퍼 플레이트라는 곳이고, 제가 뉴욕에서 먹었던 피자보다 더 맛있게 한국에서 먹을 수 있는 피자집입니다.
감사합니다.
이건 완전 다른 장르의 피자예요. 진짜 너무 맛있어. 나 진짜 배불렀거든? 와, 근데 너무 맛있어.
거짓말.
배불렀잖아 지금. 벌써 몇 끼를 먹은 거야. 우리 이거 4끼째야. 그지?
장장 한 3시간, 3시간 동안 <laughs> 1시간 하나씩.
한 시간에 한 끼씩 먹었어 우리. 와, 나 이거 한 판도 못.
대표님 근데 되게 행복해 보여요. 이게 옥수수의 고소한 맛도 있고 얇은 피자 빵이 진짜 매력.
네. 네. 다양한 맛 시키잖아요? 그런 한 판에다가 여러 맛을 한꺼번에 벗어줘요. 아, 맛있다.
이렇게 뭔가 이렇게 복잡스러운 데 가기가 싫어요.
나도 되게 그런 거 싫어했는데 애 때문에 가게 된 거야. 수도권에서 가장 큰 키즈 카페였어요. 근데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지하철이에요.
사람 워낙 많아서
1,500평인데 제한도 안 해. 애들이 즐거우면 나도 즐겁더라고.
하게 되지 또. 맞아요. 애들이 즐거워야 내가 덜 피곤해.
그지, 그지, 그지. 아, 그러네.
애들이 나를 안 괴롭히니까.
아, 그 이유네. 그 이유가 있네.
오늘 성수에 와서 먹방 투어를, 의도치 않은 먹방 투어를 하셨는데 어떠신가요?
진짜 이게 제가 성수동에서 가장 아끼고 사랑하는 맛집 소개했습니다. 어땠어요?
여기 아니면 맛보지 못할 것들? 특히 저는 버거집은 일부러 찾아올 것 같아요.
택시 잡아줄 테니까 타요.
오,
복지, 왕타 복지.
잡아만 주는 거예요?
잡으면 돼.
<laughs> 아니 대체 요즘 그리고 누가 택시를 그렇게 잡아요?
내가 잡아줄게.
대표님 어플로 부르지.
오늘 많이 먹었으니까 걸어갈까?
아, 구리까지?
어.
여기에서?
오늘 안에 갈 수 있어.
아, 그럼 저 내일 출근은 못할 것 같습니다. 복지로 유급휴가 됩니까, 대표님?
어? 아, 편집해야지. 이거 편집 누가 해. 다음번에는 어디 갈까?